여러분, 제가 무엇을 가져왔는지 아십니까? 짠! 바로 랜디스도넛을 사왔습니다. 지금 제가 그 다이어트 하루하루 쇼츠를 찍고 있는데 아무래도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서 그런지 도저히 다이어트를 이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핑계 같지만. 그래서 전부터 너무 먹고 싶었던 랜디스 도넛을 사왔습니다. 헉! 짠! 대박! 미쳤어, 미쳤어. 애플 프리터는 무려 2개입니다. 대박. 당연히 다는 못 먹고 조금씩 나눠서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라떼도 타왔습니다. 일단 이 글레이즈 크론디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거부터 먹어봐야겠어. 먹어볼게요. 뭐야 이건? 진짜 맛있다. 약간 페스츄리 느낌? 인데 겉에 묻은 이게 그 크리스피 도넛, 글레이즈 도넛 딱 그거예요. 너무 맛있다. 지금 이 오는 길에 사원에 거의 1시간 넘게 있었음에도 이 맛인 거면 거의 매장에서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겠는데? 초코 크런디도 사봤거든요? 원래 이건 살 생각이 없었는데 옆에 있는 게 너무 맛있어 보였어. 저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와, 진짜 달아. 글레이즈 크론디인데 그 위에 초코 소스를 이렇게 뿌린 느낌? 너무 맛있다. 진짜 기분 안 좋을 때 이거 하나만 누가 선물해주면 너무 사랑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플 프리터. 진짜 대박 크죠? 어떻게 이게 3,800원이야? 이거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뜯어 먹어볼게요. 시나몬이랑 사과 맛이 많이 나는 도넛이에요. 이거는 산 직후에 바로 먹으면 겉이 진짜 바삭바삭하거든요? 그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민트는 살짝 녹은 것 같지만 너무 맛있겠다. 이 위에 초콜릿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고 우유 먹으면 진짜 시원해요.
지금 나오는 게 매콤 새콤이니까. 아, 그래요? 자를게요. 네.
짠! 오늘의 메뉴는 직접 만든 카레입니다. 양배추가 집에 많아가지고 양배추랑 닭가슴살 소세지 그리고 계란 넣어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을까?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맛있다. 역시 카레는 자취생에게 효자 메뉴입니다. 계란 풀어서 넣으니까 맛있다. 명란김.